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어, 그 수영하실 때 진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어, 신경을 안 쓰면은 바로 틀리시는 게 뭐냐면요. 손바닥이, 저희가 손바닥이 어디를 가리키냐예요. 그 제가 어린이반 수업할 때 실제로 많이 하는데 아이들한테 선생님한테 물 뿌려봐 그러면은 좋아해요. 물장난하는 줄 알고 좋아하면서 다들 손바닥으로 물을 뿌려요. 어떤 그 미숙한 아이도 물을 뿌릴 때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저한테 물을 뿌리거나 손등으로는 가끔 이렇게 장난치듯이 뿌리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뿌리는 아이들은 아예 없어요. 열의 아홉은 다 이렇게 뿌립니다. 왜냐면 이렇게 뿌려야 물을 잘 밀어낼 수 있다는 걸 아이들이 본능적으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수영을 할 때 추진력을 만드는 가장 큰 부위는 이 손바닥과 밑에 있는 전완근까지인데 이 물을 퍼올리듯이 뒤로 밀어내면 당연히 출수하는 동작에서는 손바닥이 어디요? 하늘을 가리킵니다. 자유형에서부터요. 이거를 강사들도 잘 설명을 안 하고 본인들도 신경을 안 쓰고 수영을 하다 보면은 어떻게 하시는 분들이 많냐면 손바닥이 하늘 가리키는 게 아니라 손바닥이 안쪽으로 가 있어요. 손바닥이 이렇게 나온다고. 실제로 보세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남을 보면서 내가 배우는 것지만 실, 내가 어떻게 하는지도 되게 중요합니다. 손바닥이 그럼 안을 가리키고 있죠? 이건 하늘을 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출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일단 팔 꺾기는 나중이고 팔이 돌아가요. 입수할 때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좌우 양옆을 가리켜요. 자유형이든 접영이든. 이렇게 해서 입수를 하고 나서 글라이딩을 하면서 손바닥은 바닥을 가리켜요. 세 가지 말씀드렸죠. 출수할 때는 하늘을 가리키고 리커버리 하면서 입수하는 순간까지는 양옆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글라이딩 하면서부터 바닥을 가리키고 바닥에서 하늘로 다시 이 손바닥이 어디를 가리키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그 물을 밀어내는 힘으로 저희가 이동을 할 건데 잘 보세요. 하늘을 가리키고 옆을 가리켰다가 들어가서 다시 바닥을 가리키는 사람과 나올 때는 안쪽을 가리키고 리커버리 할 때 바닥을 가리키다가 바닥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되게 많다니까. 이거는 보세요. 일단 추진력을 만들 수가 없어요. 손바닥이 아니라 이 손날로 물을 밀어내시기 때문에 앞으로 나간 추력 자체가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조금은 될 수 있죠. 이게 손날이나 손등으로 물을 미시면 당연히 조금은 만들어지면 손바닥과 전완근으로 정확하게 밀어내시는 거에 비해서는 절반, 삼분의 일밖에 힘을 못 받으세요. 수영이 안 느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인데 손바닥과 전완으로 물을 밀어내질 못하시고 이렇게 미시고 들어갈 때는 이렇게 들어가신다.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큰 리스크가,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하면은 손바닥으로 물을 강하게 뒤로 밀어내시면서 제 몸이 앞으로 나가고, 이게 또 들어가면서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작은 면, 손날로서 입수를 하면서 저항을 줄이고 나갈 때는 면적을 크게 만들어서 큰 힘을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걸 여-, 반대로 하시는 분들, 나올 땐 새끼손가락이나 손등으로 하고 들어가실 때는 큰 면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기본적인 걸 틀리시는 분들이 많다고요. 자유형에서 이미 나올 때 손바닥으로 못 나오고 새끼손가락으로 나오시고 들어갈 때 손바닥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접영할 때 백 퍼센트. 이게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저희 강습반 회원님들은 이거를 여러 번 들으셨기 때문에 되게 주의를 기울이시고 제가 강습할 때마다 고쳐드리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월초마다 새로운 회원님들이 오세요. 이번에도 이월달 되면 새로 회원님들이 오셨는데 새로 오신 분한테 제가 안 가리, 안 가르쳐드리고, 자 한번 해보실게요. 어디 손바닥에 어디 가르쳐요? 진짜 짜고 친 게 아닌데 바로 이렇게 나오시는 거야. 바로 이렇게 나오고 들어갈 때 이렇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다 웃는 거야. 왜냐면 저희 반 회원들은 그만큼 좋은 강습을 받으면서 이미 눈이 높아졌기 때문에 강사님이 말한 대로 하네. 이 강의를 못 들으셨던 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수영 오래 하셨어. 새끼손가락 나왔다가 접영시켜요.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새끼손가락 나와서 이렇게 들어요. 수영을 얼마나 오래 했냐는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얼마나 제대로 배우고 내가 신경을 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아가는데 필요한 힘, 손바닥으로 밀어내시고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손바닥은 옆을 보셔야 됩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글라이딩 하실 때야 비로소 손바닥이 바닥을, 바닥을 가리키시는 거지, 들어올 때부터 바닥을 가리킨다? 주의하세요.